Have you ever seen an apple grow from a peach tree? No. Or have you ever seen grape grow from a plum tree? No. Apples only grow on apple trees, and grapes grow only on grapevine. This is a common sense, but it is also possible for one kind of fruit, uh, tree branch, to bear another kind of fruit, and it's called grafting. When a branch is grafted on a different tree, it bears that fruit. In the same way, God so loved us in Jesus Christ, He has grafted us. We who were destined for death, Jesus Himself, we are grafted to Him so that we might have everlasting life and everlasting joy in Him. So Jesus says in our passage today, I am the vine, you are the branches. Those who abide in me and I in them bear much fruit, because apart from me, you can do nothing. He also says, those who abide in me, ask whatever you want, and it will be done for you. He also says, my Father is glorified by this, that you will bear much fruit and become my disciples. As God invites us to His worship this morning, please make sure you as branches are grafted firmly on Jesus Christ. Receive God's blessings of wellness and prosperity. Be sure of your everlasting life. Receive the promise of your prayers to be answered and receive the calling to be vehicles of His blessings to many. Amen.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나무의 상징들이 있습니다. 백향목은 성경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 나무입니다. 소나무와 같은 에버그린 교목 중에 하나입니다. 향기가 좋고 성질, 결이 곧아서 가공이 편리하다고 합니다. 잘 썩지 않고 해충에도 잘 견딘답니다. 신전이나 왕궁 건축이나 배를 만드는 데에 사용이 됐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과 궁궐을 건축하는 데 많이 수입해서 썼습니다. 성경의 상징으로는 종종 힘과 영광 또는 호화로움으로 인용이 된 나무입니다.
감람나무 또는 올리브 트리는 이천 년을 살 수 있는 나무로 영원 또는 메시아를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로뎀나무도 나오는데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대승리를 거두고 이세벨이 그의 목숨을 찾을 때 광야로 도망을 해서 이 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한 나무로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로뎀나무는 인생의 지침 또는 낙심과 좌절의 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런 탈진, 영적 무능의 삶의 장에 자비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 신실하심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아담과 이브가 부끄러워서 그 나뭇잎을 엮어서 자신들을 가리웠던 나무이고, 무실하다고 예수님의 저주를 받아 성도로서의 삶의 도전을 상징하는 나무이기도 해서 재림에 준비된 삶을 촉구하는 상징이기도 해서 예수님은 재림에 준비된 삶의 교훈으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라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버드나무, 뽕나무, 살구나무, 상수리나무, 종려나무 등등 많은 나무들이 성경적 상징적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될 때 성경 속의 각종 나무들의 상징을 주제로 성경 공부 시리즈를 한번 해도 유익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약에는 이름 없는 시편 일 편에 등장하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의 상징, 그리고 신약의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인용하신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의 상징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두 나무로 성경이 가르치는 상징적 교훈은 동일합니다. 이 두 나무가 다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할 이유들에 대해서 가르치는 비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시편 일 편의 목적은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와 축복을 누리는 원리를 강조하기 위해 인용한 상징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삶, 그래서 주야로 말씀을 내 곁에 두고 사는 삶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이 돼서 만사 형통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시편 제일 처음 부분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했습니다.
성도의 삶, 승리의 삶은 대단한 특권이기도 하지만 대단한 의무이기도 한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사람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의무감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자 합니다. 옛날 성도의 삶과 오늘의 성도의 삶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의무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바로 전 세대만 해도 크리스찬 교인이 가지고 있는 의무감이라고 하는 것이 자동적이었고 자연스럽고 짙었습니다. 교회의 예배 시간, 기도 시간, 말씀 묵상 시간 모두가 선택의 여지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꼭 해야만 하는 초신자들이 아직 익숙치 않으면 당연히 많은 노력을 가해서 힘들어도 의무감을 가지고 노력해서 결국은 교회 중심, 예배 우선, 기도 충만, 말씀 배우는 시간들이 자연스러워졌다가 기뻐지기도 하고 기다려졌다가 사모하게도 됐다가 결국은 이곳이 진정 내게 가장 값진 내 집 같아졌습니다. 이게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이게 교인이었습니다. 교인의 의무감을 자랑스럽게 모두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나라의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자격 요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태어난 아기가 미국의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그곳에서 태어났거나 미국 시민권자의 자녀가 돼야 하는 겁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무조건 태어났다고 해서 그 나라의 국민이 되는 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나라의 국민이기 위해서 그 나라가 요구하는 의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민권은 특권이자 의무가 있는 것 아닙니까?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에게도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자격과 또 백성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시편 일 편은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사람의 기본적인 요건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를 말씀하시는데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말씀 위에 기초를 두고 사는 사람이 돼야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명예, 세상 권력에, 학식에 의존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애쓰면서 사는 모습이지만 하나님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교인이 된다고 하는 것 무슨 시험을 치러야 하는 것 아닙니다. 인터뷰 날짜가 잡혀서 가서 인터뷰한 다음에 통과해야 교인 되는 것 아닙니다. 교회 생활하다가 뭘 잘못하면은 박탈되는 거 뭐 이런 거 <laughs> 없습니다. 그러나 의무는 있습니다. 말씀으로 늘 충만케 채우고 예수를 늘 닮는 삶이 돼야 하는 복음의 전령의 삶을 잘 감당하여야 할 의무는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위에 그 삶의 기초를 두고 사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돼야 하는 겁니다. 마음속에 언제나 말씀이 자리 잡고 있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말씀 속에서 해답을 얻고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돼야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런 삶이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교인이 됐다고 하는 것에 세상이 알지 못하는 참 평안과 즐거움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뜻에 멀리하는 삶, 이런 삶이 됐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 경험 못합니다. 즐겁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자 하시는 승리의 삶, 형통의 삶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도 기뻐하는 삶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품으신 뜻이고 우리가 이루어야 하겠는데, 바로 이 천국인다운 삶이 무슨 삶인가? 시편 일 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절로 하나님 말씀을 항상 내 삶에 우선 삼고 늘 하나님 앞에 틀림없이 나오는 삶이 저절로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으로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즐거움으로 할 수 있어야 오래오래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가치를 알아야, 그 중요성을 알아야, 그 맛을 알아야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가까이 붙어 사는 삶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부른 찬송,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게 내 신앙을 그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닙니까? 이런 도전을 우리가 때때로 받기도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즐거워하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삶, 이것이 참으로 내 집 같고 늘 우선이 되고 늘 기다려지는 이곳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이 그 생명 자체입니다. 이것 없이는 나 이 세상에서 어떻게 진리를 찾아 헤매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 없으면 나 죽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고백이 어떻게 비롯되는 것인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 하나님께 향한, 말씀에 향한 즐거움을, 사모함을 가능케 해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그걸 묵상하는 사람만이 말씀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말씀이 즐거워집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삶이 됩니다. 말씀이 즐거워지고 사모하게 되면 그 삶이 어느덧 하나님 백성, 천국 시민다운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동시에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축복하시는 삶이 되려면 하나님께서는 사악한 자의 길을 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가까이 하지도 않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내게 유익을 주는 것 같이 보여도, 많은 사람들이 그거 맞다고 해도, 나를 영화롭게 할 일 같이 보이더라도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일에는 우리가 생각도 안 하고 하지도 않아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잠시도 내 마음의 공간을 틈타지 못하도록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성령으로 오직 늘 지켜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비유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린 천국인 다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께로 인정받아 나의 영혼이 잘됨같이 만사가 다 잘되는, 형통하는, 아주 삶을 풍성케 하는 많은 과실을 주렁주렁 맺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은 동일한 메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시지 않습니까? 승리의 삶은 우리 모두의 소망입니다. 복과 형통의 삶은 우리 모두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하나님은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하나님도 복과 형통의 삶을 약속하십니다. 근데 여기에 몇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원리가 있습니다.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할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가르쳐 주시는데 다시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칠 절에 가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그랬습니다. 많은 과실을 맺는데 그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품는 꿈들, 많은 기도 제목들 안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기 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내가 그냥 세상적인 어리석은 생각으로 맺는 기도 제목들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게 되면 내 생각, 내 마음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충만케 채우셔서 하나님이 아예 내 삶의 선장이 되시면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도 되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꿈꾸게 하고 기도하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면, 말씀에 붙어 사는 삶이 되면 무슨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나오든지 간에 뭐라고 그랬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던 우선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나 자신을 항상 발견하느냐, 내 속에 항상 하나님 말씀이 충만케 채워 있느냐, 이 조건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석 위에 지은 집 같이 이 세상에 풍파가 있어도 바람이 불어도 뒤집혀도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로 망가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견고케 세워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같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께 붙어 사는 삶이 되면 된다는 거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할 이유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복되고 모든 것을 형통으로 기도 응답의 삶이 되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셋째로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할 이유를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그랬습니다.
예수께 붙어야 할, 붙어 살아야 할 이유는 전도입니다. 제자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저 사랑하기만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거 참 기쁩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환희를 안고 우리 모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더 큰 기쁨, 더 큰 보람 우리로 누리기를 원하시는데 예수께서 나를 제자 삼으셨다. 이 자아가, 이 의식이 있으면 그 영원토록 더 큰 기쁨을, 보람을 안고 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목회자 세미나를 갔는데 김상덕 목사님께서 강사하셨어요. 근데 목회자들이 모이지 않았습니까? 이분이 아주 도전적인 강의를 하셨습니다. 목사는 증인이 된 사람이 무언가 본 것이 있어야 목사하는 거지 아무나 하는 것 아니다. 예수를 보는 사람이 목사하는 거다. 그리고 목회 중에 예수를 보여주는 사람이 목회하는 것이다. 예수를 잘 공부해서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목사 아니라는 거예요. That's not enough. 예수 보고 사냐 하는 거죠. 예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보았다고 예수님이 그랬는데 이게 증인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보고 예수를 보여주는 삶이 되려면, 목회가 되려면 예수를 모시고 사는 삶이 돼야 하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인용하지는 않으셨습니다마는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께 그나마 예수께서 쓰시는 제자를 꿈꾸는 삶이 된다면 거기가 붙어있는 가지가 돼야 하는 것이지, 여기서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면 세상에 암만 멋진 philosophy를 다 안고 나와서 설교를 한다 한들 아무 유익한 열매 맺지 못하거니와 결국은 그 가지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하신 사랑, 천국의 복음을 확실히 알고 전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예수를 항상 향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예수를 모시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예수를 그 삶으로 말을 하건 행동을 하건 어떤 관계를 맺건 예수를 반사하는 삶이 돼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의를 했어요. 그러면서 좀 더 넓히셨는데 목사만이 아니고 모든 교인이 <laughs> 똑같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어요. 예, 모든 교인이 받아야 하는 도전이다. 모든 교인을, 모든 크리스찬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품으신 똑같은 꿈이다 라고. 포도나무가 나타나는 포도 열매를 맺는 가지가 돼야 하는 것이 크리스찬이에요. 내 감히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했을 때에 그런 사람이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교회가 왜 싸우느냐? 예수가 안 보여서 싸운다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회의할 때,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이 서로와 손에 손을 잡고 동역할 때 예수님이 보이면 어떻게 왜 싸우겠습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내가 보이고 저, 저 사람이 보이고 이걸 주장하고 하다 보니까 싸우는 거예요. 오늘 교회의 문제는 크리스찬 교회가 예수가 거기 없다라고 하는 말까지 듣는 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목회자 교회 재직들의 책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를 본받으라 라고 그랬습니다. 뭘 본받는가? 주 예수를 모시고 살아서 그 인격이 내 삶을 통해서도 나타나는, 예수를 보고 살아라, 예수를 반사하는 빛이 되라 하는 뜻에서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교회의 리더십을 맡는 가운데에 어두움, 염려, 뭐 걱정 이런 걸로 항상 가득 차서 뭐 못마땅한 거 이것만 보이고 그래서 그걸 반사하는 교인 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교인 되지 말고 그런 교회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 주일도 언급했습니다마는 오늘 교회가 왜 신임을 많이 받지 못하고 손상됐는 줄 아십니까? 증인이 아닌 사람들이 교회라고 교회의 리더십을 맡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설교는 꼭 증인이 해야 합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을 들고 여러분 앞에 서서 설교할 때마다 얼마나 떨리고 두렵겠습니까? 교회의 모든 직분은 꼭 증인이 맡아야 하는 겁니다. 증인 자신 없으면 <laughs> 예수가 보이는 삶으로 철저한 예배 중심의 삶, 말씀 충만의 삶, 기도 충만의 삶, 성령 충만의 삶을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비로소 예수가 나에게도 보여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고 내가 나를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보여주는 증인의 삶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많은 과실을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잡초는 그냥 내버려둬도 저절로 자라지만 곡식은 정성을 들여 가꾸어야만 자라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본성은 내버려두면 저절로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은 제가 늘 드리는 말씀입니다마는 저절로 되는 거 아닙니다. 믿음은 힘든 일입니다. 힘을 내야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노력을 하고 배우고 익히고 실천해야 잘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 감사로 값지게 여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으로 예수께 붙어 살아야 할 몇 가지 이유를 발견했죠. 과실을 많이 풍성하게 맺는 삶이 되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라고 그랬습니다. 참으로 복된 삶, 꿈의 현실 다 이루는 또 형통의 복을 누리는 삶이 여러분의 하나님께 향하신 뜻입니다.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그랬어요. 기도 응답. 그리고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제자로 여러분을 삼으시는 그 기쁨을 누리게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포도나무이신 예수께 붙어 사는 크리스찬다운 크리스찬, 교인다운 교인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크리스찬의 삶, 교인됨, 천국인됨 모두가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값없이 무조건으로 은혜로 거저 주신 것 맞는 말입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크리스찬, 교인, 천국인, 제직됨의 의까지의 자아가 생긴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동역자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돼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나도 늘 날아갈 듯 항상 기쁘고 범사가 다 잘 때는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을 선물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포도나무이신 주께 더욱 가까이, 더욱 그 안에 나 자신을 발견하며 확실히 붙어 사는 가지가 돼서 매일 매사가 주의 넘치는 은혜의 생명력이, 생명력이 풍성하게 흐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